경제신문을 읽어줘. 7월 24일부터 7월 28일 23년 목차는 부동산, 경제금융, 주식 종합면. 부동산부터 아파트 전세는 거래 숨통, 다세대 기피 오래갈 듯. 역전세 대출 완화 영향, 전세 계약갱신 집중지역 역전세 리스크 크게 완화. 정부가 역전세난 해소를 위해 대출 규제 완화 카드를 꺼내들면서 아파트 전세 거래에 숨통이 트일 전망이다. 다만 다가구 다세대 주택에 대한 불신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이다. 그래서 다가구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는 주인이 하나예요. 근데 여러 사람이 살 수 있는 거고, 다세대는 주인이 여러 명입니다. 금융위원회는 26일 전세보증금 반환 용도에 한해 대출 규제를 완화한다고 밝혔다. 전세가격 하락으로 전세금 반환이 지연돼 불안감이 커지는 만큼 세입자들이 보증금을 원활하게 돌려받을 수 있도록 지원에 나섰다. 이번 조치로 아파트 전세 거래에 다시 온기가 돌 것으로 보인다. 함영진 직방 빅데이터 랩장은 1년 한시정책이긴 하지만 아파트 입주 과잉 지역이나 전세계약 갱신권이 집중된 지역의 역전세 리스크를 다소나마 낮출 수 있는 실행 방안이 될 전망이라며 특히 당장 후속 세입자가 없는 경우, 자가거주를 하는 경우 등 다양한 경우의 수를 고려했고 후속 세입자의 전세 반환 보증 가입을 특약화하는 등 전세금 미반환 리스크를 낮췄다는 점이 긍정적이라고 밝혔다. 전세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조치가 아파트 역전세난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부동산에 따르면 2분기 서울 아파트 전세 거래 7,182건 중 절반이 넘는 3,647건 이상이 상승 거래로 나타났다. 빌라 소유자 부담은 여전할 것으로 보인다. 전세 가격이 여전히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부동산원에 따르면, 부동산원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경제금융 주식 증시 거래액 20% 두 종목에 쏠려 개미들 폭탄돌리기. 오전엔 2차전지 신고가 속출, 오후 차익 실현의 하락 반전. 코스닥 거래 역대 최고, 포스코홀딩스 등 4개 종목 주가 변동폭 최대 26% 달해, 하루 거래대금도 30배 늘어. 그 배터리 아저씨도 뭐 이제 에코프로랑 포스코홀딩스 조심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오르긴 올랐어요.
26일 오전 그동안 2차전지 관련주에 투자하지 않았던 투자자들도 FOMO 신드롬으로 대거 매수 동참해 관련주 주가를 신고가로 만들었지만 오후 1시 이후 상황은 달라졌다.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는 자유 낙하했다. 시가총액 53조 원인 포스코홀딩스가 신규 상장 공모주처럼 하루 변동폭이 21.6%나 되는 롤러코스터 장세를 연출했다. 제2의 에코프로그룹주와 포스코그룹주를 찾던 투자자들이 점찍은 2차전지 관련주 LS일렉트릭은 25일 전일 대비해 25% 올랐다. 이게 보니까 돌아가고 있어요. 에코프로 갔다가 에코프로 그룹주 갔다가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주 갔다가 그 다음에 LS 쭉 하락을 했다가 목요일에 완전 거래량 실려서 폭락을 했다가 금요일에 약간 dead cat bounce로 갔는데 이게 다시 상승 반전 전환인지 아니면 dead cat bounce인지는 다음 주 차주에 월요일에 봐야 되겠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론 이게 실적이 뒷받침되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높은 PER을 줘가면서 과연 이만큼의 주가를 받쳐줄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은 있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서는 2차전지를 시작해 2차전지로 끝난 날이라는 평가가 나왔다. 26일 오전 개인 수급이 2차전지로 쏠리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까지 동반 하락하는 현상이 벌어졌다. 26일 개장 전 반도체 대형주들의 주가를 예상할 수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하고 SK하이닉스까지 시장 예상을 소폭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포스코 그룹주에 대한 개인 매수세가 집중되면서 다른 대형주들을 하락하는 양극화 현상을 보였다. 포스코 퓨처엠은 낮 12시 40분에 전일 대비 16% 오른 69만 4천원을 기록했다. 다들 뭐 폭락을 했어요. 통상 주가의 큰 변동성은 공매도 청산에 따른 숏 스퀴즈나 신용융자로 인한 반대 매물 때문이지만 이날 2차전지 관련주의 변동성은 그동안의 상승세로 수급과 거래대금이 몰리다 보니 결국 차익 실현 매물로 대거 출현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뭐 항간에서는 8천억 대량 매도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소문이에요, 소문. 증시가 이례적인 변동성을 보이면서 거래대금도 폭증했다. 이날 하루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이 26조 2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를 새로 썼다. 일간 거래대금 역대 최대액은 20년 8월 27일 코로나 때 이때 2조 8천, 20조 8천 그때 그렇고, 거래대금을 보면 대부분 2차전지 관련주들이 30배 넘게 증가했다. 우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정상진 한국투자증권 다른 대안 주도주들이 없는 상황에서 2차전지 종목으로 매수 심리가 확 쏠리다 보니 상승세가 너무 가팔랐던 게 사실이라며 실적 성장성이 좋다고 하더라도 최근 상승세가 2차전지 관련주의 강한 변동성을 보이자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질지도 모른다는 관심사이다. 이경민 대신증권 투자전략팀장은 2차전지 급락으로 반도체, 자동차 종목들이 상승 반전하는 등 과도한 수급 쏠림 현상이 정상화되는 기류로 나타났다. 이분 생각은 저번에 한 2, 3월, 뭐 3, 4월 이때처럼 에코프로 뭐 등등 해가지고 2차전지가 한번 확 올랐다가 다른 거 순환매가 돌았죠. 한번 뭐 조선 뭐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도 한번 2차전지가 확 올랐다가 다음에 한번 순환매가 돌 텐데, 2차전지는 뭐 보합세 아니면 약세로 가고, 그 다음에 자동차, 뭐 인터넷, 반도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순환장이 다시 돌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은 뭐 저도 가지고 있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돈다고 하면은 삼성전자가 들어가는 지수를 겨냥해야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올라야 될 것 같아요. 미국 긴축 끝낼 때마다 신흥국에 뭉칫돈, 한국 증시도 탄력 기대감. 2018년 미국 금리 인상 종료 후 한국 등 신흥국 54조 원 유입, 환율 안정, 경기 회복 기대 확산, 하이닉스 등 대형주 실적 양호. 올 상반기 금리 기대감 선반영, 일부 추가 반등 어렵다는 전망도. 미국의 금리 인상이 사실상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면서 글로벌 투자시장에 큰 변화가 불어닥칠 전망이다. 과거에도 미국 금리 정책이 변곡점을 지날 때마다 자산시장이 요동쳤기 때문이다. 국내 증시와 자금 시장만 해도 작년 6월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 이후 일대 큰 혼란을 겪었다. 금융투자업계는 작년과 반대로 긴축이 마무리되면 외국인 자금 유입 등 증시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미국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2006년 6월이 끝나면서 이때부터 2007년 8월까지는 365억 달러가 중국을 제외한 신흥국 주식 채권에 유입됐다. 이는 직전 금리 인상기인 2004년에서 6월, 2006년 6월 유입액인 228억 달러보다 크다. 연준이 경기 둔화 우려로 긴축을 끝낸 2018년 12월에서 2019년 6월까지의 금리 유지기에도 신흥국엔 426억 달러가 유입됐다. 이 역시 금리 인상기나 인하기보다 많은 액수다. 권도연 국제금융센터에서는 과거 연준의 금리 인상이 종료되고 고점이 유지된 기간 중에 신흥국으로 자금이 크게 유입되는 경향을 보였다며 이번에도 신흥국 금리 인하 여력, 양호한 성장 전망, 수급 여건 등을 고려할 때 신흥국으로의 자금 유입이 증가할 전망이라고 밝혔다. 미국이 작년 3월부터 가파르게 금리를 올려 글로벌 자금이 대거 북미로 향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향후 신흥국 재유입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관측이다. 이미 외국인들은 올해 들어 환율 하락과 기대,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한국 증시에서 10조 5천억 원을 순매수했는데 이를 더 늘릴 수 있을 것이다. 글로벌 연기금 등 투자자들이 신흥국 주식 펀드 내에서 중국 비중을 줄이는 상황이라 상대적으로 한국의 투자 비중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김 연구원은 외국인 중에서도 장기 투자 성향이 높은 싱가포르 국부펀드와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위험자산 배분을 늘리면서 상반기 한국 주식 매수를 늘렸다고 말했다. 다만 과거 사례를 보면 미국이 금리 인상을 마무리한 이후 닷컴 부동산 등 경제 거품이 터지면서 증시가 급락하기도 했다. 글로벌 자금이 유입되더라도 경기가 반등하지 못하거나 기업 실적이 부진할 경우 자본시장에 호재가 되지 못한다는 이야기다. 이런 점에서 미국 긴축 마무리 시점에 반도체 기계 등 한국 주요 업종 실적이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는 점은 긍정적인 요인이다. 국가별로 기업 실적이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은 산업재, 경기소비재의 실적 개선으로 신흥국 중 유일하게 전체 주당 순이익 EPS가 상승하고 있다. 안영국 하나투자증권 연구원은 MSCI 신흥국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기업 중 SK하이닉스의 12개월 선행 EPS가 최근 한 달 새 58% 늘어나는 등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기아 등 대형주들의 이익 예상치가 늘어나고 있다. 여기 같은 경우 보니까 기아의 영업이익률은 보니까 한 12% 되고 현대차도 한 10% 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값은 많이 내렸죠. 그래서 뭐 영업이익률이 9%까지 떨어졌어요. 외국인 매수세와 별개로 기관이나 개인의 개인 유입은 지지부진하면서 증시 상승 동력은 예상보다 약해질 수 있다. 미국 기준금리 인상이 끝났다고 해도 고금리 상황이 얼마나 길어지는지에 따라 경기 침체의 우려가 불거질 수 있고 국내에서는 쏠림 현상이 극심했던 주가지수가 균형을 되찾는 과정도 필요하다는 것이다. 물가 지표와 기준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기간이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며 향후 경제 지표를 잘 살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강조했다. 역대 최고 수준으로 벌어진 한미 금리차에 대해서도 약 2% 됐어요. 지금 2% 정도. 국내 자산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다.
지금 최근에 며칠 전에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가 4%를 넘었어요. 4%를 넘었다는 거는 고금리죠. 고금리인데 이게 미국 경제가 탄탄하다는 반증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4금리, 4% 고금리면 성장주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안정적인 채권의 자산가들이 채권에 투자를 하지 굳이 성장주에 투자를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성장주가 약세를 보이고, 당분간은 미국 정책금리가 인하를 하지 않는다. 장기간은 고금리를 유지를 한다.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종합면, 국내 경기 저점 통과, 글로벌 긴축 종료된 수출 소비 반등 기대. 민간 정부 소비 모두 줄었지만 순수출이 성장률 1.3%P 올려 한은 제조업 호전 연 1.4% 가능. 국내 경기 상저하고 전망 유지. IMF 세계 성장 전망 2.8%에서 3%로 한국 수출 주력 미국은 1.8% 상향. 올해 2분기 한국 경제가 0.6% 성장으로 다시 기지개를 켜며 하반기 반등을 예고하고 있다. 소비, 수출, 투자가 여전히 동반 부진한 상태지만 순수출 기여도가 5분기 만에 플러스로 전환하면서 극심한 부진에 빠졌던 수출 회복의 신호탄이라는 해석이 나온다. 국제통화기금 IMF는 금융시장 불안 완화 등을 근거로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올려잡았다. 한국은행을 비롯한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긴축 종료 수순을 밟는 점도 하반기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는 요인이다. 특히 수출 회복의 최대 변수인 중국이 성장 동력 회복을 위해 대대적인 경기 부양에 나서면서 한국도 반사이익을 볼 것으로 전망된다. 다만 글로벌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큰 만큼 상저하고의 흐름이 다소 지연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25일 한은에 따르면 2분기 국내 총생산 GDP의 전기 대비 0.6% 상승한 배경에는 수입액이 크게 줄어든 영향이다. 국내 생산물의 가치 합계를 나타내는 GDP는 크게 보면 민간 지출액과 수출액을 더한 뒤 수입액을 빼서 구한다. 2분기 수입액은 국제유가 하락 등의 영향으로 마이너스 4.2%를 기록했다.
민간 정부 소비는 팬데믹 기저 효과에서 벗어나 차츰 회복되고 수출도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이다. 한은은 3분기와 4분기 모두 0.7% 성장을 기록하며 연간 목표치인 1.4% 성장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 밝혔다. 이창용 한은 총재는 지난 13일 금융통화위원회 이후 기자간담회에서 상반기는 수출 부진 완화 등으로 성장세가 당초 예상을 소폭 상향하겠지만 하반기는 중국의 더딘 회복 등으로 성장 경로의 불확실성이 커졌다고 밝힌 바 있다. 시진핑이 외화 투자가 많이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아마 하반기에는 부동산 쪽으로 부양 정책을 펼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됐고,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여기에 대한 많이 이슈도 있었는데, 만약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 안 되면 뭐 극심한 뭐 지금 뭐 경제적 위기가 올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오는 거고, 설사 부채 한도 타결이 협상된다고 하더라도 미국 국채를 대량으로 발행하기 때문에 시중에 나와 있는 그 통화량을 갖다가 많이 흡수를 해가지고 많이 뭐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적으로는 뭐 MMF 뭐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완화를 해가지고 미국 재정부에서 한 5천억 달러가 오히려 늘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IMF는 올해 한국의 연간 성장률 전망치는 종전 1.5%보다 소폭 낮춘 1.4%로 수정했지만 내년 성장률은 2.4%로 제시했다. 오, 많이 올랐네. 한국의 주요 교역 국가인 미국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가 종전 1.6에서 1.41%로 높아졌고 중국 성장률 전망치가 5.2%로 유지된 점을 보면 한국 경제도 반등할 여지가 있는 것으로 분석됐다. WTI 뭐 해가지고 국제 유가 같은 경우에도 60달러 뭐 초반대 중반대까지 내려왔다가 최근에는 70달러 후반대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기름 나왔는데 기름값도 좀 오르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1600원대로. 반면 뭐 기름값 오른다는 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겠죠. 넘어가면 연내 금리 인상 가능, 파월 포커페이스에도 시장은 안 속았다. 통화정책 모호한 입장 견지에 물가지표 놓고도 길게 볼 것.
시장에서는 금리 종착역 왔다. 9월 동결 가능성이 80% 우세. 내년 정도 돼야지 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금리 인하 없을 건 못 보고 5% 금리 상당 기간 지속될 것. 상업용 부동산 약한 고리. 현재 CPI 정책 금리가 지금 5.5%에서 뭐 5.25% 정도 올라가는데 CPI 지수는 물가 지표는 지금 3%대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책금리가 물가 지표보다 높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 정도 유지를만 한다고 하더라도 물가를 잡는 데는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26일 베이비 스텝 0.25% 밟으면서 금리를 5.5% 상단 기준까지 인상한 가운데 향후 통화정책 방향을 두고 시종일관 모호한 태도를 내비쳤다. 이 사람은 변호사 출신이어가지고 약간 뭐 경제학 박사도 아니에요. 근데 약간 정치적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분이 하는 말투를 보면. 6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보고서는 예상보다 더 낮은 약간 나은 변화를 보였으나 단지 한 달의 데이터일 뿐이라며 우리는 더 많은 데이터를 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6월 CPI 상승률은 전년 대비 3%로 21년 4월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한 바 있다. 그런데 이건 문제가 되는 게 이게 지금 기저 효과가 있어가지고 작년 6월, 7월 뭐 그때 9.1%, 9.2%로 가장 최고치를 찍었거든요. 그래서 0.2% 전월 대비해서 계속 오른다고 하면은 이번 연도 말에는 한 3% 후반대까지, 중반대까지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예요. 기저효과 때문에. 또 파월 의장은 향후 금리 인상 여부뿐만 아니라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해서도 말을 아꼈다. 다만 종전대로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에 선을 그었다. 9월 FOMC 회의 전후로 불확실성이 크다. 그 다음 해에는 말할 것도 없다. <clears throat> 파월 의장의 기대 인플레이션 악화를 의식해 전략적으로 포커페이스를 유지한 건 아니라는 해석도 나온다. 고금리 정책이 지속되면서 미국 경제의 불확실성이 닥칠 가능성도 있다. 대표적인 뇌관으로는 최근 크게 냉각된 미국 상업용 부동산이다. 상업용 부동산의 대출 만기가 돌아와 고금리 부담을 견디지 못해 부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다. 미국 중경종합금융 스티펄의 빅터 니시 공동시장은 최근 매일경제 인터뷰에서 자회사 KBW 자료를 인용하며 미국 상업용 부동산의 대출 만기 연장 실패로 연착륙이 아닌 경착륙이 우려된다고 지적했다. 공시일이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번 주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